천구백칠십이 년 책의 해를 기념해 파리에서 열린 전시회에서 세계 출판 역사를 다시 쓰게 하는 사건이 일어났다. 직지의 등장이다.
그 당시에 유럽의 이제 언론에서 이렇게 보도하고 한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그동안에 우리가 교과서에서 구텐베르크가 금속 활자를 발명했다라고 배웠는데 그게 아니다. 그 바로 어, 동양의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어, 금속 활자 인쇄가 시작됐다. 그러면서 직지를 가리키는 그 증거 자료가 바로 직지라는 책으로서 여기에 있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
직지는 여러 경전과 법문에 실린 내용 가운데 좋은 것만 뽑아 편집한 것으로 천삼백칠십칠 년 금속 활자로 인쇄한 책이다. 직지가 알려지기 전까진 천사백오십오 년 독일의 구텐베르크가 인쇄한 사십이 행 성서를 세계 최초 금속 활자본으로 믿고 있었다. 그런데 직지의 맨 마지막 장을 보면 직지는 천삼백칠십칠 년 청주 흥덕사에서 인쇄했다는 기록이 있다. 사십이 행 성서보다 무려 칠십팔 년이나 앞선 것이다.
활자가 우리 인류한테 지대한 공헌을 한 게 있는데요. 우리 인류는 사, 지금 정보화 시대에 살고 있거든요. 어, 인류에게는 사 대 정보혁명이 있어요. 언어, 공통된 소리나 몸짓이나 구호로서 의사 전달을 해요. 근데 시간적, 공간적 제한을 받아요. 언어는. 이 자리에 없으면 제 얘기를 못 듣죠. 그래서 그것을 남기기 위해서 이제 문자를 만들어요. 그래서 문자로 만들어서 기록으로 남기기 시작을 해요. 근데 그거를 하나씩 뺏기려고 그러면은 필사거든요. 어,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획을 하나 더 찍거나 빼먹으면 본문의 내용이 변하잖아요. 그래서 인쇄 벌꿀이 열심히 꿀을 모아다 놓는 육각형, 네, 그 밀랍입니다.
네.
밀랍을 정제를 해서 이제 요거는 원고예요.
네. 네.
판하고는 원고를 쓰지요. 책의 내용을.
네.
그 다음에 이제 밀랍 판을 요렇게 만들어요. 이 정제한 걸로 판을 만들어 쇠물을 녹여서 아까 밀랍을 쏟아버린 공간에다 붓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래서, 어, 이제 겉에 있는 흙을 깨트려 버려요.
지난 천년 동안 인류에게 가장 지대한 공헌을 한 혁명이 뭐냐라고 했을 때 그때 가장 으뜸이 금속 활자 인쇄술이었어요. 금속 활자는 수만자만 한번 만들어 놓기만 하면 그 책의 내용에 따라서 바로 조판을 해서 인쇄를 하고 또 그걸 뜯어서 다시 조판을 해서 다른 정보를 금방금방 인쇄를 연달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인류를 획기적인 문명의 반열에 오르게 만든 게 금속 활자의 역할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